끝날 줄 모르는 코로나19 기세로 인해 오전 1시에서 자정으로 앞당겨졌던 서울 지하철의 막차 시간. 하지만 서울교통공사는 코로나19 이후에도 지하철 막차 시간을 오전 1시로 되돌리지 않는다는 방침을 전했는데요. 이러한 결정은 확연히 줄어든 심야시간 지하철 이용 인구와 점차 늘어나는 적자 문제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현 막차 시간은 20년 전 서울 지하철이 경제 활성화를 이유로 새벽 1시로 마감 시간을 늦췄으나 2020년 4월 바이러스 확산세에 다시 자정으로 변경된 것인데요. 당시 서울교통공사는 연장 단축에 대해 한시적인 조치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자는 해당 조치에 대해 코로나 사태 이전인 2019년 기준으로 비교했을 때 심야시간 지하철 이용 승객은 전체 0.3%에 불과하며 매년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는 적자를 고려해야만 한다는 입장을 전했는데요. 그러면서도 일상이 회복되고 승객 회복세가 높아지는 등 사람들의 생활 패턴도 다시 변화된다면 국토교통부나 서울시와 함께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시사했습니다.